않았어요. 몸만 지배하려고 그랬어요. 너 가지마, 못 건너게 하고. 근데 얘를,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옛날 같은 경우면 백정들이 경성 있죠. 서울 시내, 한양 안에 못 들어왔어요. 밤에만 돌아와야 돼요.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금지 있죠. 몸으로 이렇게 하는 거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런 외적인 금지가 없어도 지 안에서 머릿속에 금지하도록 만드는 거예요. 통치의 최종적인 것. 어떤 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약한 사람한테죠. 내지는 아니죠. 더 강한 사람들일 수도 있죠. 수가 많으니까. 그 사람들을 교육시켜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거에 맞춰서 길들이는 거예요. 음, 그게 이제 푸코가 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푸코가 찾으려고 하는 건 나한테는 두 가지 면이 있는 거예요. 길들여진 측면과 길들여지지 않는 측면이 있어요. 그 길들여지지 않는 측면이 바로 속성이거든요. 푸코가 말한. 그게 나거든요. 무슨 소리인지 알죠? 그거를 집요하게 잡아가지고 있죠. 집요하게 잡아서 나랑 일치시켜야 되는 게 우리의 가업이다라는 거예요. 푸코가 힘든 얘기를, 힘든 얘기를 한 거죠. 강한, 진짜 힘든 얘기를 한 거예요. 전선을 어디에다 그을 것인가? 정치는 어디에서 그, 그, 거야 돼요? 나한테 거야 돼요. 자본주의 문제만 봅시다. 제가 딱 얘기를 했잖아요. 자본주의 여러분들 비판하죠? 제 수업 들었던 분들은 일정 정도 비판적 자세를 견지할 거예요. 좋다라고는 안 볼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 은행에다가 돈 모으죠. 그리고 여러분 집값이 올라갈 때 기분이 좋을걸요? 좋잖아요. 무슨 소리인지 알죠? 이 강의를 들을 때는 자본주의는 너무 안 좋은 제도야. 자본주의는 우리를 죽음으로 그거하고 인간을 노예로 만들고 수단으로 만들어. 자본만이 신인 것 같아. 이런 거에 공감을 하죠. 공감을 하는 면 그것도 있지만 아주 오랫동안 훈육됐던 것들이 있어요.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돈은 우리의 희망이자 돈은 심지어 여행을 가능하게 해주시며 모든 전지전능한 힘의 기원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요. 그럼 자본주의를 공격을 할 때, 자본주의를 문제 삼을 때 전선이 있죠. 싸우는 전선이 어디에 구축돼야 돼요? 우리 자신한테 선에서 그어져야 돼요.